혹성탈출 새로운 시대가 개봉했습니다. 시간적 배경을 건너뛴 만큼이나 새로운 캐릭터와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이야기로 영화가 진행됐는데요. 그럼에도 시리즈의 흔적은 진득하게 남아있었으니 혹성탈출 새로운 시대에 나오는 일곱 가지의 오마주를 살펴봅니다. 시저의 장례식, 그의 주변에 있던 로켓과 모리스는 두 손을 위로 모으고 외칩니다. 유인원은 뭉치면 강하다고. 이것은 시저가 무리에게 강조했던 말입니다.
Apes. Together.
시저는 약물 실험을 받은 어미에 의해 지능이 발달한 상태로 태어났습니다. 인간에게 거둬져 인간들 틈에서 자랐으나 넘지 못하는 종간의 벽은 그에게 끝없는 의문을 들게 했고 결국 유인원 보호소에 구금되며 차가운 현실에 내던져졌습니다. 혼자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고서야 그는 한 가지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유인원들도 다를 것이 없는데 군집 사회를 이루는 인간들처럼 유인원들도 뭉친다면 더욱 강한 힘을 낼 수 있지 않을까. 따라서 시저는 유인원의 지능을 발달시켰고 뭉치면 강하다는 모토를 기반으로 무리를 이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손동작은 여러 개의 나뭇가지를 꺾지 못했던 행동에서 가져옴으로써 직관적인 의미를 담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프록시무스의 병력에 의해 습격당한 독수리 부족, 노아는 그 틈에서 전류가 흐르는 무기에 의해 오른쪽 가슴에 상처를 입습니다. 이 상처는 시저가 가지고 태어난 반점과 유사합니다.
What is that? He's, is he injured?
아버지 알파가 가지고 있던 것으로 알파는 브라이트아이가 포획되는 과정에서 사살됐던 침팬지인데요. 시저가 이를 물려받음으로써 인간에게 대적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전사의 아들이라는 걸 보여주려 한 것입니다. 덧붙여 오리지널 시리즈의 주인공 조지 테일러가 상처를 입었던 것과 동일해 시리즈의 연결점이 되기도 하고요. 이 관점에서 노아에게 상처가 생겼던 순간을 떠올려 볼까요? 노아는 부족의 우두머리인 아버지를 두고 있지만 태양 독수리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의식을 치러야 할 순간 알이 깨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갑작스러운 습격으로 아버지가 사망하고 모든 부족민이 끌려가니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의 지도자이자 구원자의 역할을 부여받습니다. 다른 유인원들이 겁내하는 가장 높은 곳의 둥지를 올라갈 정도로 용기가 있는 모습을 보여줬기에 이 상처는 시저의 포지션에 있게 된 노아의 현실을 표현합니다. 노아의 이름은 커다란 방주를 만들어 모든 생명체를 보존했던 성경 속 인물에서 가져왔습니다. 둑이 폭파되며 물이 들어찼던 순간에 무리들을 안전하게 이끌고 나서야 지도자로서의 성장을 보여주니 이 상처는 노아의 리더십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라카는 메이를 노바라는 이름으로 부릅니다. 노바는 오리지널과 리부트의 각각 모습을 보였던 여성에게 부여된 이름인데요. 영어로 신성을 의미해 원작 소설에서 눈부시게 아름다웠다는 묘사를 통해 그 유래를 알 수 있습니다.
리부트 시리즈에서 유인원 무리 중 유일하게 인간으로 존재했던 노바. 후손을 남길 수도 또 그만큼의 유대감을 쌓을 수도 없었을 테니 시간이 흐른 지금의 시대에선 흔적으로만 남아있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프록시무스의 군대가 몰이를 하며 사냥을 시작합니다. 이 모습은 오리지널 시리즈에서 인간을 사냥하던 장면을 떠올리게 합니다. 짐승 수준으로 퇴화된 인간과 지능이 발달한 유인원의 차이를 보여주며 현 세계의 지배종이 누군지를 보여줬던 상징적인 순간이었기에 새로운 시대적 배경에서 인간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알려 어울리는 장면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리부트 시리즈에서는 반대로 인간이 유인원들을 사냥하는 장면으로 그려 유인원의 입장에서 이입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급류가 흐르는 강을 건너는 노아 일행, 그 주변에는 X자 형태의 눈에 띄는 표식이 걸려 있습니다. 이는 금지구역을 의미하는 허수아비에서 가져왔습니다. 오리지널 시리즈에서 금지구역은 두 가지 형태로 나오는데, 첫 번째는 내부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진실을 숨기려는 목적이었으며, 두 번째는 지하에 숨은 인간들이 유인원들의 접근을 막고자 만들었던 환상이었습니다. 즉, 금지구역은 안쪽과 바깥쪽 모두에게 필요한 이유가 있어 그 어느 쪽으로도 건너갈 수 없게 되는 노아 일행의 위치를 보여줍니다. 리부트 시리즈에서는 유인원들의 사기를 꺾고 경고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됐고요. 시설 내부로 잠입한 메이와 노아 일행. 메이가 필요한 장비를 회수하는 동안 노아 일행은 태양계 모형과 그림책이 놓여있는 공간에 들어섭니다. 그때 한 인형이 눈에 띄고 건드리자 특유의 울음소리를 내는데, 이는 오리지널 일 편 금지구역 너머에 있던 인형을 그대로 가져온 것입니다. 인간이 문명을 가졌던 공간으로서 독수리 부족일 때 보지 못했던 더 넓은 세계에 대한 깨달음을 가져다주는 역할을 맡습니다. 이에 노아는 장로들이 절대적이지 않다는 것에 충격을 받고 행동가짐이 달라졌죠. 물이 차오르며 무리를 피신시키는 와중 노아를 막아선 고릴라. 이들의 차이는 유서 깊은 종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침팬지가 대개 학자와 의사와 같은 꾀돌이 포지션이었다면 고릴라는 장군과 병사와 같은 막가파 포지션이거든요. 그에 따라 의견 갈등으로 부딪히는 지점이 많았으니
Gorillas are cruel because they're stupid. All bone and no brain.
힘의 차이를 보이는 만큼이나 상대해야 하는 방법이 다르기에 지형을 보고 함정을 팠던 노아의 행동은 오리지널 시리즈의 관계성을 연상하게 만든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화에 등장하는 오마주들을 살펴봤습니다. 그 외에도 Easter egg나 깨알 같은 디테일, 떡밥과 비하인드 등 다양한 뒷얘기들이 남아있는데요. 이 내용은 물리매체가 발매된 이후 더욱 자세히 다룰 수 있겠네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혹성탈출 리부트 시리즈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